저는 저희 법당에 온 지 칠 년이 되었지만 저는 <laughs> 화장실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불만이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고치지 않습니다. 왜? 무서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꽃도령입니다.
자, 오늘은 집안에 동토라고 하잖아요. 동토가 났을 때 어떤 뭐 자가 해결 방법 혹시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없어요. <laughs> 여러분 동토가 나면 이사 가세요.
그렇죠.
<laughs> 막 이래야 돼. 여러분들 다 돈 많잖아. 그냥 이사 가면 되잖아요. 동토가 났을 때, 자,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것보다 먼저 동토가 안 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동토가 나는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화장실, 부엌에서부터 동토가 납니다. 여러분들 정말 잘 아셔야 돼요. 물자리는 함부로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물자리를 함부로 건드렸다가 진짜 낭패 보시는 분들 많고요. 물자리를 잘못 건드렸다가 사람이 죽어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잘 아셔야 되는 게, 일단 피해야 되는 거, 화장실 타일이 깨졌다, 아니면 붙어있는 타일이 떨어졌다, 또는 빨래 건조대가 있죠. 빨래 건조대 뭐 위에 천장에 붙어있는 거라든지 축축한 것을 널어놓는 곳이 부러진다, 떨어진다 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 상당히 긴장을 해야 됩니다. 상당히 긴장을 해야 되고 무조건 조심해야 되고 진짜 그 상당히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인테리어를 하죠. 물자리를 건든단 말이죠. 호스의 방향을 바꾼다든지 수도꼭지의 방향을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주방에 있는 싱크대의 방향을 바꿀 때에는 정말 신중히 생각하고 바꾸셔야 됩니다. 물자리 함부로 틀어버렸다가 저는 죽는 사람 정말 많이 봤어요. 이거는 되게 냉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재수가 막힙니다 이게 아니고 죽는다고요. 갑자기 뭐가 타일이 깨졌다. 가만히 있는데 옆에 벽에 붙어 타일이 뚝 떨어져서 깨졌다. 이거는요 이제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진짜 상문을. 정말 무서운 거예요. 너 이제 너희들 집 상문 들어왔어. 그러니까 한 명 데리고 갈 거야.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빨리빨리 어디라도 가셔서 뭐 조치를 하시든지. 그리고 물자리를 바꿀 때는요, 물의 흐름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정말 동티바람이 확실히 나는 데가 부엌 화장실 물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뭐 점사를 보러 오신 분들이 저한테 꽤 많은데 오면은 화장실에 불편함이 있을 겁니다. 제가 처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 인테리어를 쫙 했을 때 인테리어 제가 다 뚝딱뚝딱 했습니다. 왜? 동티바람 날까봐. <laughs> 진짜예요. 인테리어 업자를 불러가지고 뭐 방음 다 해도 되지만 저와 제가 아는 사람들이 했던 이유는 하나예요. 뭐냐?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개고기를 먹고 왔어. 그런데 뭐 공사를 하고 앉아있어. 그 사람들이 상가집을 갔다 와서 공사를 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문제가 돼요. 동티바람이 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직접 했습니다. 진짜 직접 했습니다. 하지만 하지 않은 데가 한 군데 있어요. 어디냐? 화장실. 은 안 했습니다. 왜? 날짜를 잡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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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았어요. 그 말은 뭐냐? 엄청나게 신중을 기울였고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장, 화장실의 인테리어를 어느 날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인테리어 업자랑 얘기를 하고 그날 됐는데 돌려보낸 적도 있습니다. 돈을 주고. 죄송합니다. 저는 못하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아이, 못하겠어요. 막 이러면서. 그래서 화장실 인테리어가 안 돼 있어요.
요새 좀 유행처럼 좀 화장실하고 부엌 좀 고치고 바꾸는 게 좀 유행처럼 굉장히 많아요.
네. 어, 그렇죠. 너무 많아요.
하면 안 되는 거네요, 그러면?
하면 안 된다기보단 나를 잘 잡아서 해야 된다는 거죠. 진짜 나를 잘 잡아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막 상문이 있다, 집에 만약 돌아가실 분이 있다, 아프신 분이 있다, 큰 병에 걸리신 분이 있다, 아니면 교통사고 당한 지 얼마 안 됐다, 수가 사납다는 거 본인들이 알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미뤄야 된다. 조금 잠잠해지고 난 다음에 나를 잡고 물자리는 바꿔야 된다. 거기서 거의 다 동티바람이 나요. 진짜 동티바람이 나고요. 그런 게 있어요. 공사를 다 끝내고 시간이 지났는데 코에 찌르는 냄새가 난다, 이상한 맡아보진 못한 냄새가 난다 라고 하면 동티가 발린 겁니다. 묻은 겁니다. 최악이죠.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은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지 못하기 때문에 후각, 코, 냄새로 알 수가 있어요. 진짜 찌른내처럼 난다든지 뭐 지금 이상한 이름 뭔 냄새야 막 그러면 우원이 돈, 돈다라는 거예요. 이제 돌기 시작하겠다 이건 거예요. 그런 게 있어요. 완전히 다른 냄새를 맡아버리는 거죠. 이제 와이프가 집에서 이제 남편 퇴근하기 전에 음식을 막, 막 예를 들어 고기 반찬, 고기를 막 구웠어요. 고기를 막 구워가지고 이제 딱 차려놓고 남편 딱 들어왔는데, 야 이거 무슨 냄새, 무슨 찌른내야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고기와 완전 상반되는 냄새죠. 이렇게 냄새를 맡아버려요. 완전히 다른 냄새를 맡아버려요. 그런 냄새 나는 게 아니고 그 사람한테 나게 만든다고. 그러면 동티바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번 설명했던 거 있습니다. 집을 이사할 때 집 터를 볼 때에는 냄새를 맡으세요. 눈으로 보기 힘들기 때문에 냄새를 맡으세요. 동티바람이 나도 냄새가 납니다. 되게 어려워요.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그런 거에 있어요. 제 형사분들이 많이 와요. 점사를 보러. 내가 물어봐요. 형사분들은 혹시 뭐 어떤 뭐 사건 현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어떤가요? 막 기분이 본인들 쎄하나요? 쎄한 게 아니고요. 저희 냄새가 나요. 냄새가 달라요. 이건 돈 냄새다. 예, 그런 거예요. 영이 없어도 그 정도는 합니다.
냄새로 알 수 있군요.
냄새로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일이 떨어지거나 막 이런 깨지거나 하면은 그렇습니다.
근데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없으니까 동티가 안 나게 사고치지 말아라. 수가 안 좋고 상문이 들었을 때는 화장실이라든지 부엌을 물자리만 안 대면 돼요. 손 안 대면 돼요. 방향만 안 틀고 이러면 돼요. 그거는 하지 말아라. 근데 막말로 화장실 인테리어 하는데 물자리 방향을 틀지 않는다라는 건 말이 안, 된, 안 된다고 봐야죠. 무조건 튼다. 화장실에 있는 물이 많이 고여있는 곳은 함부로 깨는, 깨고 부수고 하는 게 아니다.
선생님, 그 아까 동티, 동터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게 좀 어떤 뜻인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동티바람이라고 하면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연 뭐 돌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뭐 물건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연이 시간이 지나서 변형된 게 아닌 사람이 직접 때리고 부수고 해서 그게 바람이 불어서 내가 받는 피해를 보고 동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산소가 있어요. 산소가 있는데 내가 이장을 하겠다고 다 파서 옮겼어. 산바람, 묘바람이라고도 하지만 동티바람이라고도 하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허물어지고 짐승이 파헤치고 없어지고 산소가 옆으로 밀리고, 이거는 동티바람이 아닌 거죠. 자연적으로 일어난 일은. 그래서 이사를 한다거나 인테리어를 할 때는 인위적으로 깨 부수는 거잖아요. 거기서 부서지면서 그 바람이 확 돌아버려서 내가 받는 피해를 동티라고 합니다.
그럼 솔직히 가장 좋은 거는 건드리지 않는 거네요.
안 건드리고 못 사니까 확인해보고 건드려라. 근데 저는 참고적으로 무당인 저는 제 무서움이 제일 많을 거 아닙니까? 저는 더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저는 안 건드립니다. 아직도 안 건드렸어요. 저는 저희 법당에 온 지 칠 년이 되었지만 저는 <laughs> 화장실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불만이 있죠. 왜? 저희 화장실에는 따뜻한 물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고치지 않습니다. 왜? 무서워요.
선생님도 무서워하는 동토.
<laughs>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